안녕하세요. 오늘도 서천 해안가로 왔습니다. 바람이 솔솔 부는데 그렇게 차갑게 느껴지지가 않네요. <laughs> 여기는 아마 이 근방에 참매가 있나 봐요. 이 쟁기 하나가 당했네요. 참매한테. 전에 한참 이 깃털만 제가 모았던 적이 있었는데 여기서 꿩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꿩은 꼭 두 개가 나옵니다. 양쪽으로. 요 마디를 보고 대략 연수를 알고 그랬는데 얼마나 묵은 건지 요 죽은 꿩은 그렇게 오래 묵은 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참. 요즘은 참매가 참 많이 늘었어요. 가는 데마다 참매가 잘 보입니다. 요런 숲속에도 다 있거든요. 그리고 꿩이 움직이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한 방에 낚아채는 그런 습성이 있죠. 아주 평범한 난초만 이렇게 보이네요. 그나마나도 주변의 난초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여기도 부엽이 두껍고 다른 데하고 난초 없는 데하고 특징이 같은 게 뭐냐면 나무가 굵죠. 그러면은 어디 경계 지점 이런 데를 또 이동을 해봐야 혹시나 있을까 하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진짜 민춘란 보기도 어렵네요. 이렇게 없을까요? 대신 누가 온 흔적 이런 건 일체 없어요. 이분 참 잘생겼다. 이쁘죠? 뭐 있나요? <laughs> 마치 꼭 뭐 있는 것처럼 이 먼지가 묻어가지고, 옛날 그 눈개산반이라는 형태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<laughs> 따로따로 나왔나? 오, 그러네요. 따로 나왔는데, 후후, 이게 난초 이렇게 보기 힘든가요? 하루는 좀 보고 하루는 못 보고 이게 <laughs> 굉장히 심한데요. 같은 서천, 지금 이제 서천 쪽을 제가 집중적으로 타보는데 이제 서천 해안 쪽을 타는 거거든요. 이 뭐야? 아이고.
아니에요. 언뜻 뭐 있는 줄 알았어. 자, 이렇게 타보는데요. 어디는 있고 없고가 그 편차가 진짜 심하네. 그냥 여기 조금 있네요. 이렇게 전혀 손은 안 닿았어요. 뭐 나올 것 같진 않은데, 잎들은 참 아주 정갈하게 생겼습니다. 점잖하게 아주 예쁜 꼭 뭐처럼 중간중간 있긴 있는데 잎도 다 짧죠. 야, 이게 꼭 뭐 특이하게 잎이 짧은, 잎이 1cm 정도 되는데 길이는 20cm가 안 돼요. 참, 부엽이 이렇게 두꺼워요. 두꺼우니 뭐 도대체가 그냥 항상 이러다 보니까 이제 부엽이 두껍거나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묘 근처 그러면은 이제 위에 나무가 조금 양지가 약간 지잖아요. 요런 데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요런 데를 보면 난초가 그나마 조금씩은 있어요. 여기도 보이고 제주자리가 있네. 잎이 자꾸 헷갈리게 합니다. 여기는 이 모양이 지금 이쁘게 생긴 꽃도 있네요. 이렇게 꽃도 있고. 이거 누가 또 보면 딸 텐데. 참 잎 잘 녹았죠. 잘 녹았어도 이 꽃은 민자예요, 지금. 예. 확실히 이 치마잎 관계가 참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있네요. 잎은 다 같은 거예요. 보니까 좀 다른 게 있어야 그래도 기대가 되는데 거의 같습니다. 거의 같으면 경험상 그다지 변종이 보이질 않거든요. 예. 오, 이거는 잎이 조금 다른가요? 더 오갔네요. 조금 더 오간 잎이 있네요. 여기서부터 좀 더 오갔죠? 많이 오갔고, 속은 가운데 잎장은 안 오갔고 전혀. 안 넘어도 동자묘일까요? 아니면 동자묘는 아니겠죠. 이런 데서 여기 차가 이쪽이 확실히 많이 오은 잎들이 보이긴 하네요.
자, 여기도 있고, 너무 먼지 때문에 그런가 꼭 마치 백월에 환하게 뭐가 꼭 비치는 듯한 그런 느낌만 있는 거죠 뭐. 전혀 없습니다. 근데 언뜻 보면 그렇게 보여요. <laughs> 여기도 있고, 대주자리가, 여기가 대주자리가 또 하나 있고. 자, 잎이 특징이 없으면 이게 잎이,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, 같은 잎장만 쭉 있을 때 우리 시샘말로 뭐 아니면 도죠. 변종이 하나가 나오면 다 악일 가능성이 있는 거고, 아니면 다 아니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몇 개 보고 아니면, 그걸 그냥 지나치게 되고 이런 거죠. 자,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더 이상은 난초가 안 여기 하나 보이네요. 여기 안 보이고, 이거 하나 보이는데요. 이분 좋네요. 자, 오늘 이게 쭉 여기 오금방을 뒤지면서 느낀 것은, 자, 여기는 난초가 없다고 판단하고 사람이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뒤진 흔적은 하나도 안 보여요. 전혀 손탄 흔적은 안 보이는데, 자, 우리가 <laughs> 오늘의 키워드, 아주 묵은 솔밭은 가지 말자입니다. <laughs> 이게 가야 내용이 없습니다. 변종도 잘 나오지 않고요. 일단 난초가 없습니다. 난초가 많아야 뭐가 <laughs> 변종이 생기든지 말든지 할 텐데, 예, 제가 이렇게까지 솔밭이, 커진지는 몰랐어요. 예, 진짜 많이 커졌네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지금 여기 충청도는 모이마당이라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이 묘마당 주변에 밝은 쪽만 골라서 골라서 조금 있었거든요. 그 외 솔밭은 아예 안 보여요. 아예 안 보이고, 난초는 제가 보여드린 거가 전체 절반 정도 보여드렸으니까 얼마 없는 거죠. 예. 그러면 이런 데는 또 난잎이 거의 같았죠. 자, 이런 데는 <laughs> 가나마나합니다. <laughs> 예, 별 내용이 없어요. 물론 뭐 그게 변종이 한 번에 다 나왔다면은 어쩌다 만날 수도 있겠지만 그 확률이 과연 얼마 될 것 같아요. 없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, <laughs> 네. 묵은 솔밭은 자, 이제 비켜 다니자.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안 가는 게 낫겠죠. 자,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